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연산포레 일 차 아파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위치는 부산시 연제구 연산동 배산역 주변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저와 같이 알아보시죠. 우수한 교통 편의를 자랑하는 아파트로 배산역이 인접해 지하철을 이용하기가 좋습니다. 배산역에서 연산역 일 호선을 타면 이 호선 환승역인 서면역까지 이십 분 내에 연결되며 종합운동장역과 부산지방법원, 검찰청 등 각종 도심 인프라도 삼 호선을 통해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센텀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벡스코 등 센텀시티에 있는 인프라를 이용하기도 편리합니다. 고불로를 거쳐 연산터널을 통과하면 센텀시티까지 약 십오 분 내에 도착할 수 있어요. 각종 생활 인프라가 단지 가까이 자리한 것도 눈길을 끌고 있어요. 근거리에 홈플러스와 이마트가 있고 반경 약 이 킬로미터 이내에 연일골목시장, 연산골목시장, 연미새시장, 연동전통시장이 자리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동명초등학교, 연제중학교, 연일중학교, 연제고등학교, 연일고등학교, 부산외고 등 초중, 고교 모두 단지 인근에 위치해 자녀를 교육하기도 좋습니다. 단지 주변에 배산 힐링 산책로인 배산성지 둘레길과 금현산, 행령산, 연제문화체육공원 등 녹지 공간이 풍부해 쾌적한 삶도 즐길 수 있어요. 자연 친화적인 주거타운에서의 생활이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 다양한 타입이 구성돼 선택의 폭이 넓고 특화 설계를 적용해 생활 편의도 극대화할 예정입니다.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을 위해 자연 친화적 아파트로 조성될 예정이에요. 주거 공간은 채광과 통풍, 개방감을 높일 예정입니다. 역세권과 우수한 정주 여건 등 다양한 장점을 갖추고 있는 아파트로 가격이 주변 아파트에 비해 저렴해 내 집 마련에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연 친화적인 주거타운에서의 생활을 기대할 수 있는 것도 주목해야 합니다. 연산포레 일 차 아파트는 저렴한 시세로 배산역 주변에 찾아올 예정입니다. 내 집 마련 어렵지 않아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꼭 한번 알아보세요. 좋은 보금자리가 될 수 있어요.